정확한 본질을 아는 남은 자들의 축제 Remnant 대회가 시작되는데요. Remnant로 모든 것이 통한다. Remnant의 축복, Remnant의 당연한 응답인 영원한 기업 작품 유산, 우리의 정체성과 자부심을 담은 Remnant의 브랜딩, 오유알의 작품, 티셔츠가 나왔습니다. 품질, 디자인, Remnant의 정체성까지 단 한 가지도 빠지지 않는 멋진 옷을 소개합니다.
하나님은 너의 후원자, 렘넌트는 이삼칠 치유 서밋의 지도자, 보좌의 축복이 너의 것, 시공간 초월이 너의 것, 이삼칠 현장이 너의 것. 흔들지 마, 흔들리지 마, 낙심하지 마, 포기하지 마.
구글 폼에서 확인 후 작성해주세요.
어떻게 보내야 하죠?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Remnant처럼 멋지게 주문하기! 하나님이 이끄시는 Remnant 운동 속 자라난 Remnant들이 곳곳에서 기다리고 기다린다는 Remnant 대회. 앞서서 Remnant 문화를 주도하고 싶다고 하는 수많은 요청에 힘입어 성경적 다락방 전도운동 속 스물여덟 개 지회의 교회 Remnant들이 마음껏 지원할 수 있도록 스탭 모집이 시작되었습니다. 위아의 공지사항 확인 후 신청 가능합니다. 스물여덟 개 지회의 Remnant와 중직자들이 하나 되어 하나님이 주신 말씀 운동의 현장을 준비하는 모델적 응답과 축복에 내가 먼저 쓰임받기.